구독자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<laughs> 세뱃돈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생물탐험대 세타입니다. 오늘 나와 있는 것은 이 호점이죠. 어, 이제는 뭐 이렇게 광경만 보더라도 이 호점에 나와 있는 거 다들 아실 텐데, 이 호점에 왜 나와 있냐? 오늘은 이 호점에서 설날 이벤트 소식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은 대한아, 너 설 연휴 때 어떻게 쉬냐?
네? 안 쉬어요.
<laughs> 이걸 왜 물어보냐면, 음, 대한이 운영하는 여기 이제 시흥 와이앤케이렙타일, 그 다음에 영통점 있죠. 영통 와이앤케이렙타일, 제가 운영하는 영통 와이앤케이렙타일, 그 쉬는 날이 아무도 없어요. 음, 그래서 목, 금, 토, 일 아무 때나 오셔도 전부 다 열려 있습니다, 여러분. 그래가지고 휴일 아무 때나 편하게 놀러 오셔가지고 아이들 구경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단은 우리 대명절 설날이니까 이벤트를 해야죠. 이벤트는 음, 현금, 카드 상관없이 전부 다 이십 퍼센트 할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전부 다, 전부 다 이십 퍼센트 할인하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그 눈, 눈 커졌어 지금. <laughs> 전부 다 이십 퍼센트 할인이에요. 전부 다 이십 퍼센트 할인하고, 뭐 많은 leopard gecko들, crested gecko들, 그 다음 다른 친구들, 여러 종류의 아이들, 뭐 bearded dragon부터 해가지고 뭐 red eye armored skink, 뭐 blue tongue 친구들 해가지고 전부 다 많은 아이들이 있으니까 놀러 오셔가지고 아이들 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. 코로나 때문에 어디 이동하시지 못하잖아요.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코로나 때문에 어디 이동 못 하시니까 그냥 뭐 이렇게 놀러 오셔가지고 파충류 좀 구경하시고 좀 아이들 좀, 좀 보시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, <laughs> 여러분. 그리고 생탐도 보시고, 그리고 이 호점 사장도 보시고. <laughs> 손 들었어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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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이- 저희 일부종 제외되는 애들이 몇 마리 있어서 저희는 네.
아, 그, 아, 아, 그래? 누구, 누구, 누구?
알비노 테구랑 그다음에 기찌.
아,
네, 요, 요 두 종은.
아, 아, 알비노 테구랑 기찌는 여러분들 이십 퍼센트 할인이 안 됩니다. <laughs> 이십 퍼센트 할인하면 거의, 거의 뭐 진짜 거의 한 이삼십만 원이 할인되는 거니까. 음, 오케이, 그거는 인정. 어, 해가지고 여러분들 놀러 오셔가지고 아이들 많이 구경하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. 정말 이쁘고, 그리고 뭐 용품들도 설날 대비해가지고 준비도 많이 해놨으니까요. 오셔가지고 많이 구경해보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이렇게 짧게 좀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. 앞으로 또 재밌는 영상, 더 유익한 영상, 더 더 더 더 더 즐거운 영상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안녕!
안녕.